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도 역시 먼저 공지사항부터 안내하고 본격적인 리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로를 배웠으나 아직까지 중심 키워드만 생각나고 막상 리딩을 하려면 연결이 잘 안되는 분, 타로 리딩의 신세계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 타로로 전업상담사 또는 투잡으로 활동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다음 자막에 나가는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그 갈증과 해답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그런데 오늘까지 설날 연휴이지요. 여러분들 가족들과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그야말로 꿀맛 같은 휴식을 보내는 시간일 텐데요. 입춘도 지났고 설날도 지났으니 이제는 정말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간 타로 리딩이 안 되어서 고민이거나 올해만큼은 제대로 타로를 배워서 다른 분들에게 자신 있게 타로 리딩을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달에는 이십사일에 타로 수업이 있으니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와 세 번의 수업을 진행할 경우 온라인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오프라인에서도 어, 많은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리딩은요. 오십 대 후반의 여성이 저의 사무실에 상담을 받으러 오셔서 올해 저에게 이사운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신은 시골 출신인데 그간 도시에서 아이들 교육 문제로 이십 년 넘게 생활했지만 아, 남, 남편도 직장에서 은퇴를 했고 아이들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각자 흩어져서 생활하다 보니 집안이 썰렁해서 이제는 더 늦기 전에 자신이 생각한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고 하면서 이사운을 묻게 되었습니다. 자, 오십 대 후반의 여성이 궁금해하는 올해 저에게 이사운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에, 오십 대 여성이, 오십 대 후반의 여성이 궁금해했던, 아, 질문이 뭐냐면 올해 이사운이 있을까요? 라고 하는 건데요. 자, 그거에 대한 결과 카드, 아, 요렇게 나왔고 현재 카드, 미래 카드 요렇게 뽑아봤습니다. 자, 데스 카드, 과연, 아, 여러분들께서는 이사운이 있을, 있다라고, 어, 생각이 되십니까? 아니면 이사운이 없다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자, 저는, 아, 이사운이라고 하는 것을 뭐로 이제 키워드로 사-, 아, 삼았냐면 그림의 이제, 에, 핵심 키워드죠. 일단, 아, 말이 등장했다라고 하는 어떤 이것으로, 어, 저는, 어, 핵심으로 삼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올해 이사운이 있습니다. 말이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는 어떤 이런 걸 보면, 아, 저는, 어, 물론 이제 사주에서도 봐드렸습니다만은 확실히, 아, 이사수가 있습니다라고, 어, 말씀을 드렸고, 다만 이제 여기 등장하는 아, 이 주인공처럼 보이는 이 사람은 결국은 뭐냐면 아, 굉장히 이사를 그리워하는 어떤 그런 상황을 에, 얼굴이 저렇게 헬쑥해진, 그러니까 뭐냐면 아, 지금 이분은 도시생활에 에, 상당히 좀 염증을 좀 느껴서 어, 뭐 물가도 그렇고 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그렇고 그래서 아, 도시를 좀 탈출하고 싶은 그런 아, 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 상황 자체가 아, 굉장히 스트레스에 에, 쪄들어 있는, 아, 뭐라 그럴까요? 좀, 아, 별로 이렇게 좀 얼굴이 좀 퀭한 모습으로 봤을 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저는 리딩을 에, 했죠. 그래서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말이 움직이려고 하는 이 모습에서 저는 아, 이사운이 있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아, 월드카드 현재 카드를 보면 갇혀져 있는 그런 모습이 이분의 에, 삶 자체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어떤 그런 삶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이 원 안에, 에, 거울, 마치 거울 속에 갇혀진 이 모습에서, 어, 헤어나오기 힘든 어떤 그런 상황도, 어, 충분히 예, 예, 리딩이 지금 상반되게, 자, 만족되느냐 아니면 나올 수 없는 상황이냐라고, 어, 두 가지 예, 그런 관점에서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저도 뭐라 그랬냐면 지금 아, 나올, 어, 굉장히 지금 생활 자체는 크게 예, 불만이 없고 잘 돌아가고 있는데 막상 나오려고 해도 어, 쉽게 나와지는 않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그런지 예, 지금 음, 카드가 이렇게 예, 나오지 않았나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분은 도시 삶을 아, 청산하고 아, 평상시 그리워했던 아, 자연의 예, 전원주택을 사든지 아니면 집을 짓든지 예, 이분이 그런 것이 이제 꿈이었는데요. 어쨌든 이분 삶 자체는 이 앞에 이 밀은 결국은 우리가 이제 전원주택에서 보면 그 앞에 뭐, 어, 간단하게 뭐 고추, 토마토, 뭐 호박 같은 거 이렇게 좀, 음, 소일거리로 작물을 이렇게 심는데 뭐 밀이라고 해서 꼭 뭐, 뭐 밀을 뭐 심으라는 그런 법은 없겠죠. 그래서 뭔가, 아, 텃밭을 이용해서, 그리고 에, 뒤에, 에, 전원도 그렇고 자연환경도 굉장히 좋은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어, 원하는 어떤 그런 삶, 즉 이사를 갔을 때 굉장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네요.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린다면 결론 카드, 이 말이 움직이는 이 말발굽의 모양에서 이사수가 있다, 이사운이 있다. 지금, 어, 만족된 그런 삶이지만 아, 뭔가 좀, 어, 탈출하고 싶은 그런 것도 보이, 에, 보이고요. 이사를 하게 됐을 때, 에, 에, 상당히, 에, 좋은 곳으로, 어, 마음이 편안한 곳으로 이수, 어, 가서 살 수 있을 것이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아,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 아끼지 마시고, 어, 팍팍 눌러주시고요. 저의 동영상을 봐주시는 아, 여러분들께 늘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모두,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